싼 뭐 아무튼 뭐 이게 어 우리 땐 대부분 그렇게 자랐지. 그래, 그때 그게 왜 그랬냐? 우리 어렸을 땐 여러분들 진짜 힘들었어. 그 하루하루 막 그 먹고 사는 이제 이런 문제로. 오죽하면은 우리 때는 초등학교 다 국민학교 다니고 할 때 허구한 날 애들이 밀가루 수제비랑 라면이랑 어 뭐 이제 이런 거만 먹고 해서 영양 부족에 다 막 얼굴에 허옇게 막 버짐 펴서 다니고 진짜 그런 친구들도 정말 많았어. 어? 다 이제 그, 그 시대 때는 진짜 그랬지. 지금 시대야 뭐 아무리 뭐 뭐하고 그래도 어? 막 굶주리고 뭐하고 막 그러고 살진 않잖아. 우리 때는 여러분들 걷다 초등학교 때도 어? 아하, 이 새끼들 이거 진짜 모르네. 초등학교 한 삼, 사학년 되고 뭐하고 하더라도 집에 도시락 반찬 싸줄 사람이 없고 어? 도시락을 못 싸와갖고 막 진짜 수돗물로 배 채우고 그런 애들도 있었어. 응? 아따 애들 이거 진짜 씨부레 이거 뭐 어? 어, 먼 나라 이웃 나라 얘기로 들어버리네. 어? 아 진짜 얘들아. 응? 그치. 희하다가 그래도 나랑 한 살 차이고 해서 아는구만. 우리 땐 다 영양 부족되고 막 뭐하고 다 버짐 있고 다 그랬어 얘들아. 응? 음. 어 진짜야. 음, 나도 예전에 음, 이 새끼들 아무튼 뭐 존나. 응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되게 편한 세대 때 이제 사는 거야. 아 진짜 그게 진짜 전형적인 꼰대 표본이다. 너 같은 새끼들이 그래서 절대 성공 못해. 너 봐봐, 레전드 김병지 건빵년아. 어? 그래 뭐 옛날 얘기 뭐 씨부레 그래 뭐 예전에는 뭐 이래니 저래니 뭐했니 뭐 존나 저 새끼 알아듣지 못할 얘기하네 뭐하네? 너 같은 새끼들이 또 다시 그렇게 돼. 너 같은 애들이 나중에 노숙하는 거고. 어? 음. 그게 여러분들 또 꼰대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어? 다 남들 막 다 그러고도 살고 이제 다 그랬어. 어? 음, 진짜로. 진짜 옛날 얘기 무시 못하는 거야. 니들이야 씨부레 막 귓구녕 쳐 닫고 막 뭐 닫고 해서 뭐 옛날에 뭐 부모님이 야 막 예전에는 임마 이렇게 우리 때는 컸는데 뭐 했네. 응 씨부레 뭐 뭐 뭐 뭐 어? 막 하면서 귓구녕이나 파고 그러고 있지. 그러면 안 돼. 음, 니들이 우리 어머니나 이제 이런 세대 때 그렇게 다 열심히 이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 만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나마 지금 이렇게 편하게 사는 거야, 얘들아. 응? 진짜로.
근데 이제 우리 세대 때 사람들이 그래도 되게 생활력이 강하고 나름 이제 밑바닥 경험 안 하고 막 이러고 열심히 살려고 하는 게 우리는 다 그런 경험 해봤으니까 와, 여기서 이제 씨부레 내가 방송하다가 여기서 한번 미끄러져 갖고 조금 안일하게 뭐 되고 하면은 난 진짜 다시 노가다판 나가야 된다. 어? 뭐 해야 된다. 이제 그런 절실함이 있고 하니까 그래도 밑으로는 안 떨어지려고 항상 이제 그래도 노력하고 하는 거지. 음. 그래서 보면은 요즘 애새끼들 보면 한심한 새끼들 존나 많아. 어? 진짜.